오늘 방송은 스파르타 시즌 티어 표고 언제나처럼 말렙의 풀군혼 풀잠재 기준입니다. 그리고 오성전 기준이고 오늘 날짜 기준이겠죠? 왜냐하면 최근까지도 이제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특히 오랑매 같은 거 제가 이래가지고 시즌 중간에 티어표 방송 안 하는 이유가 한 시즌 동안 이제 좀 쓸만했다가 바로 그 시즌 말에 죽는 병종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티어표 방송 따로 중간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말렙 풀군혼 풀잠재 기준이고 오성전 기준입니다. <coughs> 이거 뭐 맨날 하는 이야기니까 뭐 다들 아실 테고, 원래는 제가 이제 meta pick, 주류 pick 이렇게 나눴었는데 이번 시즌은 OP, meta pick, 대체 pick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OP는 지금 이제 대체할 수 없는 그냥 부동의 1tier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딱 예전 현갑 시즌 때 현갑 생각하시면 돼요. meta pick은 주로 이제 많이 쓰이는 pick, 많이 쓰이면서 통계적으로도 이제 성능이 좋은 게 보장이 된 pick. 그리고 대체 pick이라고 했는데 이걸 왜 주류 pick이라고 안 했냐면 지금 OP랑 meta pick과 그 대체 pick 사이에, 그러니까 OP meta pick 이렇게 한 덩어리고 대체 pick이 한 덩어리인데 이 사이에 사실 그 행이 하나 더 있다고 봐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스파르타를 이기다 못 이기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여기에 벽이 하나 있습니다. 벽이 하나 있어서 사실 여기가 meta pick이라 안 하고 대체 pick이라고 한 이유가, 아니 대체 pick이 여기로 가봤네. Meta pick이고 meta pick과 대체 pick 간의 간격이 그냥 이거 간격이 아니라 이렇게 간격이 생겼기 때문에 사실상 meta pick과 OP 사이에도 벽이 하나 있긴 한데 이거는 그런대로 감안할 만한 벽이라고 난 생각을 해서 따로 여기 사이에 넣지는 않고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자면 일단 먼저 올리고 볼게요. 일단 대충 이 정도 올리고 일단 시작해 볼게요. 일단 스파르타를 왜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분류했느냐, 왜 OP로 분류를 했느냐. 지금 스파르타가 답이 없는 게 얘를 1대1에서 이길 수 있는 보병이 없어요. 그러니까 공성전 들어가서 공성전 전투 상황에서 1대1로 이길 수 있는 보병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 기마로 잡으면 되느냐? 아니 기마도 정면에서 잘 막아요. 심지어 2번 쓰고 있으면 후방으로 박혀도 만약에 풀피면 뭐 경우에 따라서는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박히는 기마는 2번 쓰고 있으면 오히려 기마가 죽고, 기마가 걸려가지고 그 특히 중판갑 같은 경우는 기마 올 때 한번 옆에서 스킬로 톡 쳐주면 스파르타가 그 멈춘 거 알아서 잘 잡거든요. 심지어 현갑이 1, 2 쓰고 앞에 돌진하고 있는 거 스파르타가 그 맛 2번을 돌진을 박잖아요. 타이밍 좋게 박으면 현갑 싸그리 녹아요. 지금 진짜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게 이제 스파르타인데, 아니 보병인데 대보병에서 지는 애들이 없어. 창병? 당연히 이기고요. 기병? 기병도 거의 뭐 10개의 상황이 있으면 한 5개 내지 7개 상황은 씹어 먹어요. 완전 무방비하게 뒤치기 맞거나 아니면 2번 없을 때 맞는 거 아닌 이상 그냥 다 씹어 먹습니다. 그렇다고 2번이 차는 게 느리냐? 그렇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OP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 예전에 현갑 시즌 때 이제 현갑이 여기 있었던 거랑 똑같죠. 현갑 시즌 때는 사실 그 다음 시즌이 마켓 나올 때, 그 다음 시즌 맞나? 그 다음 시즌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마켓 알렉산더 시즌 마켓가 나오기 전까지는 현갑을 봐줄 게 하나도 없었죠. 그나마 그 3알 가지고 좀 가성비 좋게 교환하거나 아니면 신책으로 그냥 오지 마라 하는 정도였었지. 맞죠? 그래서 지금 딱 현갑 시즌의 현갑 같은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얘가 왜 지금 더 문제냐면 이번 쓰는 동안 준 CC 면역이에요. 준 CC 면역이 뭔 말이냐. 옆에서 뭐 압도를 하든 천군추를 하든 건방 용도를 하든 잠깐 움찔하고 다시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뭐냐 막 적비대 뭐 무장해제? 그거 0.8초, 0.8초도 아닙니다. 0.5초 잠깐 움찔하고 서있고 다시 2번으로 밀고 있어요. 뭔 지랄을 해도 이게 2번 미는 거를 끊을 수가 없어. 특히 막 원래는 환갑 장수들이 옆에서 이제 진영 뭉개면서 그런 거를 이제 좀 진영을 뭉개면서 오는 거를 장수컨으로 뭔가 해줄 수 있었는데 얘는 그게 안 먹혀요. 오히려 하러 가다가 장수가 뒤져. 장수가 잘못하면 그 방패치기 그 타이밍이 잘못하고 있으면 오히려 장수가 죽죠. 거기다가 아래트리 가면 2번 하는 동안 바피감 거의 한 최소 50% 챙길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 특성에서만 50% 챙길 수 있고 분원이나 이런 거 하면 한 6, 70% 챙기면서 이제 피도 공유되니까 28마리가 계속 유지가 되죠. 그래서 유지력도 장난 없고 보병 싸움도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보병들 다 그냥 씹어먹고 여기 안 올라와 있는 보병들 사실 다 씹어먹죠. 그래서 이게 원래 이상적인 구도는 마케가 현갑을 잡아먹고 현갑이 스파르타를 잡아먹고 스파르타가 마케를 잡아먹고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스파르타가 마케도 잡아먹고 현갑도 잡아먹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현갑 보려고 마케 써야 되나? 아니면 스파르타 보려고 현갑 써야 되나? 하는 생각 좀 많이 들거든요. 게임하면서. 근데 이렇게 3개 아니면 약간 효율이 살짝 떨어진다 라고 느끼는 게 지금 현 상태고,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저는 게임할 때 처음 한 이틀 정도 그 5성전 시작하고 처음 이틀 정도 느낌 본다고 그때랑, 그리고 이제 저기 뭐냐 오랑내 나왔을 때 그때 빼고는 스파르타 마케 현갑 이거 고정으로 그냥 계속 돌고 있어요. 딴 거를 들 수가 없어. 딴 거를 여기서 뭔가 하나를 빼고 다른 거를 넣는다고 했을 때 넣어서 해보면 그냥 이거 3개 픽 넣을 때랑 비교해서 너무 체감이 많이 돼. 뭔가 평균적인 성능. 그래서 딴 거를 넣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딱 3개 고정 픽으로 들어가게 돼버리죠. 그래서 게임이 맨날 같은 픽 들고 같은 짓 하니까 개 노잼인 거예요, 요즘에 게임이. 뭐 어쨌든 그래서 스파르타 부동 1tier고, 제가 보기에 이거 너프를 먹긴 해야 돼. 이거 너프를 안 먹으면 다음 시즌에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대로 있는데 다음 시즌에 이거를 좀 타파할 수 있는 픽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보병이나 기병선에서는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준 CC 면역이니까. 그럼 얘가 제일 취약할 때가 언제냐? 그 분노 안 차고, 분노 차고 나서도 이제 붙어서 2번 써야 되잖아요. 붙기 전까지 과정인데, 그런 과정이면 얘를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그 원거리밖에 없는데, 그러면 다음 시즌 원거리 나오냐? <laughs> 막 오성 원거리 나오고 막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너프를 먹어야 된다. 아, 근데 나는 크게 너프 안 먹어도 되고, 그 방패 밀 때 준 CC 면역 그것만 좀 없으면 좋겠어요. 뭐 방패 block이 깨지든 아니면 뭐 저기 뭐냐 장수가 옆에서 CC를 넣든, 진충이 밀기 할 때 옆에서 이제 CC 넣으면 넘어지고 일어나서 다시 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CC 면역만 없어지면 딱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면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여기 올라갈 수 있어. 메타 픽으로. 여기 밑에 못 올라온 애들도 다 올라올 수가 있어. CC 면역, 지금 CC 면역 때문에 block도 못 깨, 넘어뜨리지도 못해. 그래서 얘가 지금 카운터가 없는 거거든요. 진짜 거의 무상성이라서. 그래서 스파르타가 OP입니다. 그리고 마케랑 현갑. 현갑은 스파르타 보려고 나오는 거고, 스파르타랑 스파르타 외 보병들 보려고 나온 거고, 마케는 현갑이랑 스파르타 외 보병 보려고 나온 거예요. 특히 요즘 마케가 사실 스파르타 빼고는 보병들 다 약간 압살할 수 있거든요. 뭐 철부도, 적비대, 그리고 뭐 이런 사성 짜바리들도 그렇고, 순수 이제 병사 싸움으로 가면 이런 애들 다 압살 가능해요. 란슬롯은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얘는 이제 붙어서 그냥 1번 써버리면 들어와 버리니까 거리를 못 주니까. 근데 나머지는 거의 압살 가능합니다. 특히 뭐 철부도 같은 거, 마케가 1번 1V 해놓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싸울 때 1을 그냥 쭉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1을 뒤로 한번 클릭하고 바로 V를 눌러줘요. 그리고 뒤로 그 앞뒤로 움직이는 게 쿨이 돌면 다시 1하고 V를 눌러줘요. 그렇게 하면 얘가 짧은 그 텀 사이에 폭딜 넣거든요. 그런 식으로 요즘은 보병 상대해야 돼요. 물론 스파르타가 있으면 그냥 1 쭉 뒤로 당겨야 돼요. 미리 당겨놔야 돼. 그래야 그 스파르타 미는 속도보다 얘가 그 뒤로 빠진 속도가 조금 더 빨라가지고 안 맞으면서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케, 그리고 현갑. 현갑은 지금 뭐 메커니즘상 얘는 대체 불가죠. 아, 기마도 생각해보면 지금 현갑이 몇 시즌째 우려먹고 있는데 그냥 돌격기마 좀 쓰고 싶은데 돌격기마를 쓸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오니까 너무 좀 그렇네. 차라리 뭐 윙드 이런 거한테 뭔가 뭐 block을 뭐 무조건 터트려 버린다든지 뭐 그런 특성이 있으면, 그러니까 윙드 같은 거 버프해서, 아니면 이런 거 진북이 같은 거 좀 버프를 세게 해서 블락 병종은 뭐 맞으면 무조건 블락 터져가지고 해롱해롱 걸리게 이 철부도 그 도리깨처럼 그런 식으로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 카운터 봐줄 게 필요한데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즌 돼봐야 알겠죠. 그리고 화방웅사. 사실 화방이 좀 더 뒤에 있는 게 맞죠. 왜냐하면 화방이 딜하는 거리까지는 스파르타가 그냥 집어넣으면 화방 무조건 죽어요. 화방 딜하는 동안 얘가 무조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웅사 딜하는 거리는 뭐 거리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좀 애매하긴 하죠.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이제 스파르타 죽이는 용도로, 딜 찍는 용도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죠. 아, 근데 요즘 화방도 사실 이게 화방 공격이 블락이 막히거든요. 그 타격이랑 뭐 화염은 안 막히는데 화염이 타격 피해인데 이게 약간 뚫고 지나가는 투사체 판정 뭐 그런 게 있어요. 뭐 그래서 이게 살짝 블락이 막힌 게 있어서 생각보다 스파르타한테 딜이 많이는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1번 화염 쭉, 2번 장판에 1번 화염 쭉 하면 얘 다 죽긴 하는데 반대로 말하면 그렇게 하는 동안에 얘가 하방한테 붙으면 얘 하방이 역으로 다 죽죠. 그리고 장수 개입에도 취약하고, 반면에 웅사는 좀 미리 자리 세팅해놓고 가낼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웅사는 좀 더 유리하긴 하죠. 뭐 어쨌든 그래서 진짜 좀 따지고 보면 이렇게 5개, 이번 시즌은 이렇게 5개만 그냥 픽 써도 전혀 문제 없다 라고 할 만큼 이렇게 5개가 거의 한 픽 100개 나오면 한 80개는 이렇게 5개인 것 같아요. 80개 내지 90개, 10명 중 8, 9명 이렇게 쓰고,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이렇게 5개 대비해서 딴 걸 넣자니 뭐 여기 스파르타나 마케 대비해서 아니 현갑 대비해서 굉장히 효율이 좀 떨어지는 그런 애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나마 대체 픽을 쓸만한 거. 일단 대체 픽에 5성을 먼저 앞으로 좀 부를까요? 대체 픽에 이제 마케 대신에 약간 뭐 적비대나 철부도 넣고 보병, 보병, 기병 이렇게 보는 픽이 하나가 있을 거고, 아니면 이게 사람 따라서 5가 5성 3개가 안 된 사람이 있거든요. 5까지만 된 사람이 있어요. 그럼 나머지 4성 하나 되는데 그 4성 자리에 보통 넣는 게 이제 뭐 헤타이로이, 낙타 요즘 좀 좋아져서 낙타 대기마용으로 좀 쓸만한 것 같고, 원정, 도보전, 아니 도보전이다, 장모이, 도보전, 그리고 브리튼. 사실 브리튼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하나 넣어줬어요. 그래서 4성 한 카드 넣은 다음 이 정도 들어가고, 그거 말고는 나머지 4성도 사실상 뭐 6이 됐죠. 사실 쓸 수 있는 4성 없고. 차라리 천원이 나을라나? 아니다, 이게 그냥 두 개 다 빼자. 이거 사실상 스파르타 나오면 이것도 의미가 없어가지고 얘들도. 아니다, 그래도 하나 있으면 좋나? 이 정도 일단 해두고. 적비대가 들어가는 이유는 적비대 1번 쓸 때 CC 면역이잖아요. 그래서 1 쓰고 바로 2로 연계해서 CC 면역 상태에서 2번 히리릭 돌릴 때 그 폭딜 때문에 스파르타가 풀피가 아니거나 또는 이제 28명이 총 인원인데 28명이 아니고 한 20명 된다. 그러면 스파르타가 원큐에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비대를 해요. 근데 뭐 적비대 무장해제 뭐 그 특성 보고 간다? 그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준 CC 면역이거든요. 의미 없어요. 의미 없고. 그리고 이게 아레트 뭐 번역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무장해제 디버프 1초 증가 돼인데 1.8점 진짜 쓸만한데 실제 뛰어보면 효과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적비대는 상위 큐에서 쓰는 사람 쓰더라고. 쓰는 사람 쓰는데 유튜브나 이런 데서 쓰는 사람 플레이를 봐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쩌다가 이제 상황 맞아가지고 아다리 맞아서 스파르타 한꺼번에 이제 지우는 상황 아닌 이상이야 적비대가 그다지 뭐 좋은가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이제 마켓 빼고 적비대 넣어서 이속 좀 챙기면서 싸우는 그런 그런 게 좀 있긴 하고, 맞아요. 스파르타랑 같이 쓰기에도 뭐 나쁘진 않죠. 같이 밀고 들어갈 때. 특히 서로 이제 스파르타 밀고 있을 때 적비대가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힘을 줄 수가 있죠. 폭딜이 나오니까. 상대 스파르타 먼저 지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적비대 굉장히 쓸만하다고 봐요. 철부도? 아, 아니다. 철부도 내리자. 철부도 뺄 필요 없어요. 사실 5성 이거 적비대 하나밖에 안 나온다 생각해도 돼. 지금 뭐 철부도, 란슬롯, 붕붕이 뭐 이런 거 얘들은 다 폭딜 나온 애들 아니잖아요. 아니, 란슬롯은 사실 폭딜은 맞긴 한데 얘는 약간 자기 무적일 때 딜 좀 우겨 넣어서 선방치고 싸우는 애고 그걸로 이점을 보는데, 근데 스파르타가 그런 이점을 보기는 힘든 애고, 궁붕이 얘는 폭딜이 나오긴 하는데 딜 그 밀도로 해야 되나? 그게 좀 낮거든요. 얘들 막 엄청 퍼지고 잘 안 붙잖아요, 적들한테. 그래서 그리고 얘도 경직 엄청 잘 먹어가지고 잘 넘어지고 얘도 못 쓰죠. 철부도는 이제 경직은 안 먹는데 뭐 사실 스파르타하고 써보면 알 겁니다. 철부도 안 무섭거든요. 철부도 보이면 거의 이번 냈다 박으면 철부도 다 뒤져요. 철부도 심지어 풀 스택일 때도 스택 맞으면서 그냥 죽어버립니다. 철부도. 네, 철부도도 사실 애매하죠. 진짜 그나마 쓸만한 게 적비대. 아, 그럼 여기 넣어줘야 되나? 이렇게 정도까지 해줄까? 네, 아니야. 실제 쓰는 <laughs> 비율을 보면 이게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하는 게 적당한 것 같고. 아, 그럼 아까 말했듯이 5성 3개 들 수 있는 사람은 여기 안에서 많이 들고, 거기에 추가해서 이거 정도 드는데, 5성 2개, 4성 하나밖에 안 된다. 그러면 나머지 대체픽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여기. 일단 뭐 해타, 당연히 뭐 4성, 기병 하나 더 쓰려면 사실 해타 아니면 낙타밖에 없죠. 낙타는 뭐 대기만 느낌을 쏘는 거고, 해타는 여전히 뭐 좋기는 한데 사실 스파르타 못 잡고 마켓 못 잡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병사는 잘 못 잡죠. 그전에는 보병을 좀 그래도 잘 잡았는데 나오는 보병 풀이 이제 뭐 원정이나 도보전 이런 거 있었어가지고 병사는 잘 못 잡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 이속 버프 주는 거랑 장수 따는 거랑 이런 건 나쁘지 않아서 해타를 좀 쓰이고, 낙타 뭐 대기마 버프하고 나서 대기마는 굉장히 좋아졌죠. 근데 요즘에 또 스파르타가 워낙 세다 보니까 현갑도 잘 안 보여. 그 원래는 그냥 1현갑 무조건 하나씩 들었었는데 요즘은 1현갑 좀 안 보입니다. 15명 중에 한 10명 정도 현갑 들까 말까 한 것 같아. 약간 느낌이. 그래서 어쨌든 그 낙타, 그리고 원정 도보전은 사실 스파르타한테도 발리고 마케한테도 엄밀히 말하면 마케 뭐 이길 수 있는데 질 수도 있어요. 이게 장수가 그 교전 상황이나 장수 컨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마케 1v 1v 짧게 누르면서 폭딜 넣으면 얘들 그냥 싹 먹거든요. 그래서 그렇긴 한데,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장수 무기가 뭐 약칼이라거나 뭐 오해머라거나 도끼라거나 그런 앞에서 좀 뭉개면서 싸울 수 있을 때는 원정이나 도보전 여전히 좋고요. 당무이 앞에서 뭉갤 수 있는 무기 말고 못 뭉개는 뭐 경관 무기 이런 거면 당무이 여전히 좋습니다. 자, 그 정지 먹었을 때 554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했던 게 마케 현갑에 당무이 이렇게였었어요. 딴 거 사정 막 다 해봤는데 그나마 당무이가 나왔어.
당무이가 그나마 상황 따라서는 폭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위치 선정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스파르타한테 당연히 정면에서 안 되고요. 후방으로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스파르타 스킬 쓰고 나서 후진입 무조건 해줘야 되고, 좀 한정 조건이 많았죠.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생각보다 스파르타 안 좋아가지고 스킬이 빨리 안 돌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천웅 브리튼? 아, 사실 이거 넣어줘야 되나 말아줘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긴 한데, 그나마 뭐 노밀 비엔나를 안 넣은 이유가 스파르타가 정면에서 그냥 방패 블락, 얘도 블락, 얘도 블락, 뭐 죄다 block이라서 요즘에는 총알이 안 먹혀요. 그래서 대신에 그냥 공병 2개 넣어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그냥 공병 2개라고 생각하면 되고, 사실 얘들 스파르타 잡는다기보다는 스파르타 말고 다른 애들 나머지 그냥 때리기 위해서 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아, 그래서 스파르타 시즌은 엄밀히 보면 이렇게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가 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얼마나 좀 심각한 거냐면, 이전 시즌 그 구스타프 시즌이랑 그 전 시즌이 뭐지? 알렉산더 시즌이었나? 하여튼 두 시즌 제가 저번에 티어표 방송한 거를 봐봤어요. 방송한 거를 봐봤는데 그때 했던 게, 잠깐만 내가 이걸 띄워드릴게. 그때 했던 픽이 12개인가 나왔었거든요. 이게 19시즌이고 19시즌 때 보면 12개거든요. 메타 픽 12개예요. 주류pick 빼고라도 메타 pick 12개였어. 사실 주류pick은 대체 픽 위치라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었고, 사실 메타 픽을 보면 되는 거거든요. 12개였어요. 그리고 그 전 시즌 딱 웅사 나왔을 때 웅사 들어가고 몇 가지 들어가고 빠지고 하면서 됐지만 결론적으로는 12개였어요. 12개 정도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다양하게 나온다는 거죠. 어느 정도 다양하게 나오는 건데, 근데 이번 시즌은 다양성이 망했습니다. <laughs> 뭐지? 단일 민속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5개의 선에서 끝납니다. 심지어 얘 2개는 그 특수병종이니까 메인으로 나오는 보병들, 기병들 하면 이렇게 3개면 끝나요. 진짜 특히 스파르타. 그 약간 그 현갑 시즌 때 어느 팀의 현갑이 만나로 좀 승패, 통계적으로 승패 많이 갈렸거든요. 진짜 이거 우리 팀의 현갑 15개 있고 상대 팀의 현갑 13개 있다? 그러면 15개 있는 쪽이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야. 스파르타 그런 느낌입니다. 심지어 스파르타 나올 때 다른 이런 병종들로 스파르타 다 갈아버리고 후반에 스파르타 나와가지고 그냥 싸우면 스파르타 그냥 카드 돌려막기야. 상대의 스파르타 카드 먼저 없애고 우리 스파르타 보존시켜가지고 그냥 뭐 싸우는 뭐 그런 수준이에요. 서로 스파르타 없다 그러면 이제 마케 많은 쪽이 좀 이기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게 그러니까 옛날도 아니지, 그냥 뭐 전 시즌이나 전전 시즌이나 전전전 시즌이나 마케가 대세였잖아요. 근데 마케가 대세였어도 다양한 픽이 나올 수 있는 게, 마케는 현갑을 보고 현갑은 마케 보는 보병을 본다. 근데 마케 보는 보병이 정말 다양하게 있었어요. 원정, 뭐 도보전, 뭐 당무이, 물론 그 장수컨을 해야 되지만 장수 개입이 필요하지만, 그리고 뭐 철부도, 뭐 란슬로, 공붕이, 뭐 그리고 뭐 원거리들 다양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애들을 잡기 위해서 나오는 게 뭐 현갑, 그리고 해타, 뭐 이런 거 나왔었고, 그나마 기마들은 그래도 현갑이 너무 부동, 현갑 해타가 너무 뽑혔어가지고 기마에서는 다른 기마들보다 그래서 기마는 제한적이었고 창병도 사실 얘 하나밖에 안 나오긴 했죠. 근데 그 나머지 가운데 보병 풀이 굉장히 넓었단 말이에요. 그 나름의 보병마다 이제 약간 특성이 있었고, 약간 100, 100, 100이라고 흰민지가 100, 100, 100이라고 했을 때 80, 80, 140 해가지고, 그러니까 100, 100, 100이면 총 300이잖아요. 근데 어떤 픽은 이제 80, 80인데 뭐 200 해가지고 좀 더 뭐 더 좋거나 아니면 어떤 픽은 50, 50이지만 뭐 200 해가지고 총합으로 보면 비슷한데 뭐 어느 한 부분이 더 좋아서 이 픽을 쓴다거나 뭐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그런 좀 다양성이 있었는데 뭐 이번 시즌은 다양성 다 죽어가지고 맨날 스파르타 마켓 현갑, 스파르타 마켓 현갑, 스파르타 마켓 현갑 이러고 있으니까 게임이 개 노잼이 된 거예요. 게임 질 때 보면 스파르타 마켓 현갑 말고 딴 거 든 사람들이 많은 팀이 좀 많이 져 이거. 아, 심지어 그 중간에 그 어딨냐 오랑매 한번 나왔었었죠. 오랑매. 아, 근데 오랑매도 사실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일단 얘 너무 시끄럽고 그리고 너무 그 광역 CC를 거는데 약간 리스크가 없었어요 얘가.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긴 했어. 아 근데 또 그렇다고 너프 먹이는 거 맞는데 너프를 그렇게 다섯 줄이나 먹여가지고 바로 얘를 무덤에서 꺼냈다가 한 시즌도 안 돼가지고, 사실 한 시즌이 아니지. 언제 얘 전제됐지? 오성전 들어와서니까 한 달 썼나? 한 달, 두 달은 아닌 거 한 달도 안 썼던 것 같은데 하여튼 묘지에서 잠깐 꺼냈다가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묘지로 들어간 케이스잖아 얘는. 그래서 진짜 컨블 밸런스 잡는 거 볼 때마다 빡이 칩니다. 빡이 쳐. 너무 화난다. 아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티어표 방송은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되지 않을까? 더 볼 게 있나? 아 그러니까 좀 좋은 애들도, 아씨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씨, 아 짜증난다 진짜. 아 이거 저장했더니 저거 됐네? 맞아요. 오랑매는 너프 먹을만한 거 맞아요. 맞는데 그러니까 아니 나는 다 그냥 죄다 버프 해줬으면 좋겠어. 이것저것 할 거 없이 그냥 죄다 다 버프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약간 그 예전에 있었던 애들 다 버프, 그 전성기 수준으로 좀 버프 해가지고 좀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진삼국 묵상이 아니고 그 뭐라 하죠? 자, 춘추전국 시대처럼 약간 그렇게 만들면 좋겠어요. 좀 진짜 다양한 픽 좀 많이 나오면 좋겠어. 근데 다양한 픽이 나오려면 전제 조건이 일단 스파르타 얘 먼저 너프 먹어야 되죠. 얘는 내가 보기에 그 이번 CC 면역만 좀 너프 먹으면 되고, 현갑도 사실 현갑을 너프 먹이기보다는 다른 기병을 버프를 먹여야 돼요. 얘는 약간 뭐 돌진 창병들, 그러니까 기마한테 써줄 수 있는 군혼에 예를 들자면이에요. CC 면역 같은 걸 넣어줘가지고 막 CC 면역 윙도사를 나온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되고, 아, 창병은 나는 모르겠다. 이제 창병은 진짜 답이 없는 게, 창병은 다른 애들을 버프를 시켜도 마켓만큼 마케만큼 이제 성능을 낼까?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나마 베네치아 좀 더 buff하면 되나? 아, 그것도 아니야. 막 베네치아, 할버드 뭐 이런 것들 다 buff해도 창병 메커니즘상 마케를 이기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마케를 nerf를 하자니, 아, 마케를 nerf를 하자니 마케 nerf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할 정도로 저는 지금 마케가 밸런스가 좋다고 보거든요. 여기서 뭐를 더 nerf 해야 되지? 뭐 줬던 방패를 뺏을 수도 없잖아. 안 그래도 뭐 block은 지금 그냥 종이장 수준이라서 사실 크게 막 의미는 없는 거고. 그러니까 마케는 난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이제 마케를 nerf 안 하는 지금 딴 걸 buff해야 되는데 딴 걸 buff를 해도 마케를 넘어설까 그 생각 때문에 마케가 <laughs> 그래서 창병 쪽은 애매해요. 기마 쪽은 딴 거를 buff해줄 막 아이디어가 몇 개씩 있어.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돌진하면서 CC 면역, 그 방패병 2.5 CC 면역처럼 winged 같은 거 CC 면역 넣어주는 거지, 분홍 같은 걸로. 그럼 이제 winged도 쓰고 뭐 저기 뭐냐 몰타 기사 이거는 이제 뭐 잠재 좀 하고 그렇게 하면 좀 쓰고 할 것 같은데, 창병은 일단 얘가 너무 그 메커니즘상 OP가 될 수밖에 없어서 얘는 대체가 좀 안 될 것 같고. 아, 진충 밀기에 얽히면 어쩌고? <laughs> 진충 밀기에 얽힘? 아, 그냥 내가 보기에는 진충 밀기 타겟수 한 2배 해주면 쓴다. 지금 아마 밀기 타겟수가 한 3인가 3가 되나? 그 정도 될 건데, 아니다 3, 4 안 되나? 2, 3 정도 될 건데 거기서 2배 되면 진충 지금이라도 쓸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아, 어차피 스파르타 못 들어서 안 쓸라나? <laughs> 스파르타가 CC 면역 그것만 없어지면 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그 뭐지, 인터넷에서 돌아다닌 거 본 건데 모두의 마블인가? 하는 게임에서 뭐 A라는 스킬이 나오면 A 스킬을 무효화하는 B 스킬 나오고, B 스킬을 무효화하는 C 스킬 나오고, 뭐 A 스킬 무효화하는 B 스킬 무효화하는 C 스킬을 무효화하는 D 스킬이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게임 뭐 망했다면서 막 약간 그런 수준이야. 그러니까 내 말이 그 block만 깨지면 되거든요? 이게 블락 병정은 블락 깨졌을 때 데미지 2배로 받아요. 그래서 그게 block이 깨지는 게 굉장히 취약한 건데, 얘는 밀기하고 있는 동안 block이 안 깨지니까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사실 얘한테 블락 군원 넣어줄 필요도 없어. 그냥 방어도랑 이제 뭐 공격 군원으로 둘둘 말아줘도 되고, 사실상 block이 필요 없는 무적 방패 들고 있는데 블락을 왜 넣어줘. 그렇다 보면 되고. 그러니까 철부도가 원래 돌입기 모드에서 블락 병정 때리면 상대 블락 상관없이 블락 무조건 깨거든요. 근데 CC 면역 상태에서는 block이 안 깨져요, 이게. 그리고 얘가 스파르타 2번 밀기하면 준 CC 면역 상태라서 안 됩니다. 블락을 못 깹니다. 심지어 그 뭐냐 현갑도 블락 파괴도 이거 넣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도 스파르타 블락 못 깨요. 얘 밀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안 깨져. 못 깨는 게 아니라 안 깨져. 깨져도 뭐 넘어지질 않는데 그럼 뭔 의미야. 아니면 넘어지지 않아도 데미지를 2배라도 받던가. 2배로 받지도 않고 데미지도. 아, 내가 근데 지금 현갑에
和兵已结。
루미 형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이거 원래 아, 루미 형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야, 심지어 현갑 그 뭐지? 잠깐만. 현갑에 원래 블락파괴도 근원이 달려있거든요. 내가 근데 그 실수로 갈아가지고 난 블락파괴도 근원도 없어.
杀 无设计 百
이거 말고 정신병 말고. 어? 뭐야? 아, 제가 근데 스킬 쓰고 있을 때는 잘 안 죽고 스킬 안 쓰고 있으면 생각보다 잘 죽어요. 잠깐만, 내 블락파괴도 근원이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아, 여기 정신병. 아, 이거 왜 없었냐? 그러니까 그래서 밸런스 찾기가 힘든데 이건 잡을 수 있어 진짜. 아, 얘는 그 바피감만 해도 아래트리 가면 최종 받는 피해 50%로 감소잖아요.
Spartan strength.
여기 50% 감소에다가 여기 뭐 백 어택 피해 감소랑 여기 축적 반격 지속 시간 동안 받는 피해 감소 이거 하면 또 10%죠. 받는 근접지 피해 15%죠. 그러니까 15에서 25% 뺀 거에 다시 또 50% 최종 감소라서 실제 감소율이 100 데미지 들어오면 한 3, 40 먹는다 보면 되거든요. 30 정도? 그거에다가 이거 때릴 때마다 피 차는 거 이것 때문에 피 400씩 쭉쭉 차고 틱당. 그래서 약간 답이 많이 없습니다.
白日 登山望烽火，黄昏饮马报萧何。
아, 이거 정신병이구나. 정신병 2번 맞지? 그러니까 이거 블락 파괴도를 400 넣어줘도 제가 알기로 이거 블락 안 깨지는 걸로 알거든요. 기본 블락 상태에서도 안 깨지는 걸로 알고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다. 아, 근데 딴 거 넣어주기가 존나 애매하네. 그래서 아, 스파르타 CC 면역 없애면 되고 마케? 아, 마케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마케는 마케를 너프 때리기보다 다른 창병들을 좀 버프를 많이 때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창병들 버프를 어떻게 때려야 되냐면 대기만 성능보다는 대보병 성능을 좀 더 강하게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창병이 그거잖아요. 그 블락은 없는데 극딜 포지션 잘 잡아서 극딜 넣을 수 있는 그 보병 극딜 성능을 좀 많이 버프를 해주면 될 것 같고, 기마는 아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니라
Orzeł wzbije się do nieba!
CC 면역 근원 나와야 돼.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돌진 CC 면역 근원 나와가지고 멀리서 받는 거 CC 면역 윈도우사로 나와야 돼. 그래서 마케 안 들고 내려온다? 그냥 다 막 쓸려야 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지금 안 그래도 얘 누구냐, 현갑 같은 경우는 지금 2번 썼을 때 1초 제어면역 말고 이거 0.5초로 바뀌었죠.
杨辉风 物尽，计时功名利。
그래서 사실상 제어면역 거의 없는 수준이라서 가다가 뭐 걸려버리잖아요. 그리고 얘는 특수니까. 돌진 창병들이 메리트가 너무 없어. 박는 데는 시간 많이 걸리고 오는 경로는 뻔하게 보이고 상대 장수한테 CC 뭐 방해는 뭐 너무 쉽게 받고 너무 뻔하니까 쓸 이유가 없죠. 아, 어쨌든 오늘 티어표 방송 여기까지 하고.